림플라워는 약간 애교스러운 꽃이라서 살짝 넣어주면 귀엽고 깜찍합니다. 최종 부족한 부분은 필러로 더 보충을 해줍니다. 글루를 작업해서 중간에 포인트를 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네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명품 가방을 만들어 볼게요. 자, 요 가방은 집들이 선물이나 매장에 오픈했을 때 선물이나, 그리고 연인들끼리, 보통 연인이라면 여자친구한테 많이 주겠죠? 명품 가방을 대신해서 꽃가방을 선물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작업해 볼까요? 장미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장미를 줄기를 만들어 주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스텝을 이용해서 여기 스텝을 붙여주는 방법이 있고, 자, 스텝을 한번 붙여 볼게요. 자, 여기 이렇게 스텝 봉이 나오는 게 있어요. 요거를 글루를 작업을 해서 이렇게 꽂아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없다면 와이어링을 해야 되거든요. 자, 철사를 이용해서 작업을 해 볼게요. 24호 철사를 이용해서 이렇게 내려주고, 이렇게 내린 다음 한 번 더 십자로 하면 한 번 더 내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아주 튼튼한 줄기가 되고요. 그리고 태핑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면 되고요. 저는 스텝을 이용한 블루밍한 장미를 사용해 볼게요. 장미 두 송이를 먼저 꽂아줍니다. 메인이기 때문에 메인 먼저 꽂아 볼게요. 자, 두 송이를 아래는 조금 핀 장미를 사용을 하고요. 위에는 약간 몽우리진 장미를 이용해서 꽂아줍니다. 그 다음 태핑한 블랙 수국을 꽂아줄게요. 자, 목공풀을 이용하면 또 고정이 잘 되어서 목공풀을 찍어서 작업하시면 됩니다. 양쪽으로 두 개를 꽂아주고요. 앞쪽에 하나를 더 꽂아 볼게요. 그리고 뒤쪽 부분에 화이트 수국을 두 송이 꽂아 볼게요. 이렇게 수국을 꼽는 이유는 볼륨감을 주고 공간을 채워줍니다.
앞쪽에 한 송이를 더 꽂아줍니다. 골든볼로 선을 잡아 볼게요. 골든볼은 선을 잡아줍니다. 하나는 높게, 반대쪽에 하나는 조금 낮게 해서 예쁜 라인을 잡아 볼게요. 요거는 림플라워입니다. 림플라워는 약간 애교스러운 꽃이라서 살짝 넣어주면 귀엽고 깜찍합니다. 그리고 라인 쪽에 하나 더 보충해 볼게요. 자, 미니 별꽃으로 공간을 채워 볼게요. 화이트 꽃과 블랙 꽃으로 모든 장식이 들어갑니다. 필러 꽃으로 속을 채워주고 블랙 한 개로 포인트를 줍니다. 앞부분에도 살짝 포인트 주고요. 화이트와 화이트끼리 있을 때 블랙을 넣어서 살짝 포인트를 주면 됩니다. 최종 부족한 부분은 필러로 더 보충을 해줍니다. 뒤쪽을 돌려서 뒷부분도 확인해 볼게요. 빈 곳이 없나 확인을 하고 리본으로 마무리를 해 볼게요. 글루를 해서 중간에 포인트를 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네요. 이렇게 완성한 다음 케이스에 넣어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가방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저희가 링크를 달아놨거든요. 가족, 친구, 연인들끼리 좋은 추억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